벌써 12시 40분.
빨리 해야 돼. 나 2시에 가야 돼, 거래하러.
이거 팔까 말까?
팔 거 없어.
없어?
저는 이제 다 팔리겠네.
혈압기야 저거? 다양하게. 근데 언제라도 좀 필요하진 않을까?
아, 이 정도면 20만 원 나오겠는데 거래가.
재활센터. 이거 쓸 거야?
그건 쓰지, 오빠가.
한 번도 못 받았어.
아니야, 써. 오빠 운동해.
저거는? 저거는? 지구본.
지구본 있어야지. 지민이랑 같이 여행 다니려고 산 건데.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응.
저 뭐야?
이거 나 이제 안 쓰잖아, 오빠 손 괜찮아져서.
손?
이거?
그건 뭐예요?
손 마사지기인데 오빠가 디스크 때문에 저려갖고.
이거 아까워, 안 돼.
아직 짐 정리가 조금 덜 되셨나 봐요.
다 한 건데?
여기서. <laughs>
그거 봐, 오빠가 얘기했지?
어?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사람들이 지저분하다고.
그러니까 여기 거 다 처분해야 된다니까.
나도 무조건 다 팔고 싶어 하거든.
나도.
근데 우리 신랑 못 팔게.
요거랑. 아이고, 씨. 어우, 진짜 무겁다, 이거. 그래, 무료 나눔 해야겠다. 팔기가 좀 그렇다.
나눔도 있어요?
저희는 착해요.
아, 착한 사람이네.
나눔해요. 피디님 10분 뒤에 침대 도착한다. 오빠 방에 지금 침대가 없는 상태인데 오빠 하도 침대 사달라고 노래를 해서 이제 오늘 깜짝 서프라이즈로 제가 딱 오늘 날짜에 맞춰서 주문을 했거든요.
아, 깜짝으로 사주는 거야?
사준 거야?
선물.
선물? 지민이도 이제 이벤트 잘하게 됐네.
10분 뒤에 침대 도착한다. 좀 빨리 왔나 봐. 그럼 어차피 근데 오빠 2시에 할 거면 여기서 한 45분에는 나가야 되는 거야.
진짜 매워.
그거 왜 샀어 근데 오빠?
올라와줘. 아유. 아, 열어줘봐.
어?
열어줘.
이거 안 망가질까?
아니.
진짜 안 망가질까?
응.
응?
됐어.
갔다 와.
아, 그래도 연예인인데 선글라스라도 좀 쓰고.
아니. 10,000원 받으러 가는데 <laughs> 이제 무슨 연예인이야.
아, 창피하니까.
그냥 가. 선글라스 줘?
그래.
빨리 나가야 되는데 안 나오더라고.
느리다.
네, 느려.
그치? 아, 답답하다. 확 이런 게 없네.
네, 되게 느려요, 진짜.
어.
가오가 있지.
<laughs> 10,000원 받으러 가는데.
그거 화장실만 빨리 갔다 오자.
빨리 가야 돼, 오빠.
아, 속 뒤집어진다, 진짜.
늦을 것 같은데.
와.
몇 시에요? 오빠 빨리 가야 된다.
갑니다.
향수 냄새.
향수부터 뿌렸나 봐.
아, 형.
몇 병 뿌린 거야?
아, 좋은 이미지를 보여줘야 당하면서. 당하는데 막 쩐내 나냐?
나도 선글라스에 향수까지 진짜 가지가지 하십니다. 갔다 와.
느낌이 외국 가는 느낌인데, 그게?
이제 곧 오실 텐데.
진짜 무겁다. 이거 끄는데도 무겁다. 아.
마주쳤다.
설마 저거를 알 수는 없겠지.
관심도 없어?
오셨네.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 오전부터 촬영하고 있어갖고.
방금 유모차 끌고 내려가시고.
만났어요?
저 인사는 안 하셨어요. 그냥 지나가셨어요. 저희 엘리베이터 딱 닫힐 때 지나가셨어요.
아, 못 봤죠?
네.
다행이다.
뭔가 할리우드에서 연예인들이 유모차 밀고 다니는 거야.
아, 그래요?
셀럽들이.
다가온다, 거래가. 어. 야, 야, 씨. 이야. 무거워서. 예. 됐어, 됐어, 됐어.
애가 무거운가.
아.
저분인가 보다.
어머.
네, 안녕하세요. 무거워서 여기 들고 왔어요.
와, 아령 잘 들게 생기셨다. <laughs> 와, 가빠가 여기가. 근데 전혀 몰라. 상대분이 이분이라는 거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분도 아령에만 관심 있나 보다.
유모차가 오니까 별로.
몰라, 몰라.
와, 이거 되게 무거운데, 20kg면. 운동을 좋아하시나 봐요.
네?
운동을 좋아하시나 봐요.
아, 지금 9kg로 하고 있는데,
와, 이거 진짜 무거운데. 아, 10,000원 감사합니다. 예.
10,000원.
어머, 너무 가볍게 드시는데?
와, 힘줄 봐. 와, 전완근. 와.
진짜 무겁잖아요.
하고 있는데 이제 적응이 돼서 뭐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이.
개그맨입니다. 김진호입니다.
야, 이거 사진을 한 장 찍어드리는데.
아, 그럼요, 그럼요. 거래 인증샷 한번. 감사합니다, 10,000원. 저는 5kg도 힘들어가지고.
아, 이게 하다 보면 적응이 되더라고요.
아, 그러세요?
9kg로 하다가,
안경 또 올려? <laughs> 되게 서운할 뻔했는데 알아봐줘서 좋아, 지금. 안 알아봐줘서 서운했거든.
저예요 이런 느낌.
아, 단순해.
서운할 뻔했다.
저예요.
9kg로 하다가, <laughs> <laughs> 야, 이거
아. 아. 야, 이거 몸이 확실히 좋으시네요.
아, 왜 만져?
나중에
아, 맞습니다.
영광입니다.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사진도 찍으시고.
감사합니다. 아, 예. 님 마시시오.
아유, 예.
전 당근 빠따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구부정해, 항상. <laughs>
항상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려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행복하게 사세요.
운동 열심히 하세요.
잘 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능.
예, 예.
마우스 드려야지.
또 어디로 가는 거야?
다음 타자.
이럴 거면 10,000원에 팔걸.
이게 아쉬울 때가 많다, 거래를. 아, 더 올릴 걸. 이렇게 금방 나가면, 아, 10,000원 더 올릴 걸.
바로 나가면 5,000원 더 올릴걸.
이거 그거, 그치? 괜히 돈 욕심 나.
어우, 더워. 그래 타면 좀 시원할라나?
저기,
저분인가 보다.
저 앞에.
아, 느낌으로 딱 알겠다.
모자 쓴 분?
오, 시원하다. 오, 강풍. 강풍.
<laughs> 설마, 거리 유지 무서운 거야, 이상해서.
마우스요? 아, 마우스요? 아, 예, 반갑습니다. 방금 봤답니다. 아, 예. 아, 개그맨입니다.
아, 아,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나눔에 당첨되셨네.
아,
여기 아예 뜯어보지도 않은 거라.
몰랐는데, 아유, 예.
여기 뜯어보지도 않은 거예요, 아예. 여기 마우스가 필요하셨나 봐, 그래도.
네네네. 제가 이거 세트로 지금 좀 이렇게 장만하려고, 예, 옛날 거라 가지고,
를요? 애기 거를? 아, 본인 거예요, 애기 거예요?
제가 쓰는 거예요, 저거.
아, 그래요?
네네.
이제 세트가 컴퓨터도 있구나.
네.
잘하셨네.
그러니까 나눔이니까 당당하네, 그지?
네, 아까보다는 덜 굽혔네요. 아까 많이 굽히더니.
<laughs> 진짜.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몸 좋으시네. 이러더니.
뻣뻣해.
지금 당당해, 지금.
<laughs> 꼿꼿해요.
10,000원 안 받는 거야.
확연히 다르네. 한 40만 원짜리 받으면 큰일 나겠다, 그냥.
절하지 맞절.
아니, 맥주 한 잔 마시러 갈 것 같아. 옆에서 맥주 한 잔 하다가.
아유, 잘 쓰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이야, 좋았어.
나눔은 사진 안 찍어줘요?
나눔.
<laughs> 나는 사진 안 찍어주네. 돈은 찍어주는데.
돈 준 분들한테는 이렇게 선글라스 벗고 사진 찍어주고.
나눔 정도는 그냥 이제 인사 악수 정도로 끝나나 봐요.
나눔은 그냥 주는 거예요?